형님 다음 시즌이 너무 기대돼요.
저도 그렇습니다. 역대급인 것 같은데 진짜로 역대급 기대감이랄까?
쿨감은요?
쿨감? 아, 쿨감은 그 영선이가 좀 약간 이런 거 찾아보는 걸 좋아해. 영선이가 보내줬거든? 그래서 레딧에서 테스트 서버 뭐 거시기 저시기 해서 살짝 이게 유출이 됐어요. 강화템이거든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거? 얼건 생명력 550, 방어력 70, 스킬 가속 25. 스킬 가속 25면 여기에 그냥 쿨감신만 가도 스킬 가속 40 넘거든? 이러면 괜찮아. 이러면 쿨감이 어느 정도 해결이 돼요. 그리고 또 웃긴 게 솔라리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 솔라리가 스킬 가속이 25더라고. 스킬 가속 25에다가 방마저 이렇게 있고, 그래가지고 진짜 진지하게 막 솔라리 작쇼 이렇게 갈까도 좀 고민해보고.
솔라리 맛있어 보이는데?
그니까 아직 PB가 지금 들어갈 순 없는데 이건 나오면 해볼게요. 얼건도 있고, 그 다음 뭐 있지? 리바이어던 이거 그거죠? 강철 심장? 근데 쿨감 없어서 이거는 안 갈 것 같긴 하고. 이거 왜 쿨감을 없앴냐? 어? 이거 그건데 작쇼? 무언의 기생충 작쇼다. 작쇼도 강화되네. 작쇼도 강화되긴 하는데 쿨감이 없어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긴 함. 그게 있었는데 그거? 절망? 절망 있었는데 절망? 아, 절망. 절망도 있는데 약간 그거 같아요. 약간 안 나올 수도 있대. 이게 확정된 게 아니라서. 이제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옛날에 이게 오른 안 하시는 분들은 모르거든? 옛날에 강화 조건이 템창 1번에 있었던 시절 있거든요? 이게 템창 이렇게 있잖아. 이게 있으면 이게 1번이야. 템을 여기다 놔야 강화가 됐어요. 이게 강화가 됐어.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루덴, 데캡. 근데 나는 데캡을 강화를 받고 싶어. 그러면 이거를 채팅창에 쳐가지고 신드라님, 신드라님, 데캡을 1번 자리로 옮겨주시겠어요? 하고 망치를 두들겨야 데캡이 됐어요. 그런 진짜 놀라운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외국에서도 보면은 이게 지금 영어거든요. 이게 지금 번역한 거야, 아시제거. 영어인데 브레페스트 형님이 사람들에게 슬롯 1에 넣으라고 소리치는 것으로 돌아갑니다. 외국 오른 유저도 이거 킹받았나봐. 나는 이게 개공감돼요. 내가 맨날 그랬어. 원딜님, 원딜님, 무한의 대검을 1번 슬롯에 갖다 놔주시겠어요? 그럼 애들이 못 알아들어. 1번 슬롯이 뭐예요? 아, 근데 그거 귀찮은데 진짜. 그래서 그렇게 될 수도 있다. 아직 몰라. 근데 아직 이게 테스트 서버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아직은 모릅니다. 이거는 뭐 되면은 또 봅시다. 아까 말씀하신 쿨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 얼건 스킬 가속 25 맞돌이죠.
25 요거나 아니면 진짜 진지하게 솔라리도 가볼만 한 것 같아. 솔라리가 이게 2300원인가 그러는데 진지하게 뭐 작쇼 솔라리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작쇼의 방어력, 마법저항력, 체력 다 붙어있고 솔라리의 방어력, 체력, 마법저항력, 스킬 가속 25 붙어있어가지고 진짜 나쁘지 않을지도. 다음 시즌 오른 미쳤다. 기대가 된다.
본 영상 녹화 이후 PBE의 걸작 아이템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현재 PBE에 업데이트된 오른의 걸작 아이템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립니다.
오케이. 여기서 똥 한번 지리고 오겠습니다.
저거 투게더에 링크 올려주실 수 있나요? 천천히 하나하나 보고 싶은데.
투게더 링크요? 오케이. 지금 올려드릴게요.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걸로 감사합니까? 저희 사이에. 예? 비도아님 이런 걸로 감사합니까? 근데 비도아님 구독이 안 돼 있네요? 농담입니다. 아, 갔다 왔는데 딱 구독돼 있으면 씹감동. <laughs> 아, 근데 왜 첫 판부터 어? 아니 무슨 또 다리우스입니까? 또 문단속 가냐고요? 아니 안 갈 수도 있어 근데.
내가 만든 이 망치는 너무 훌륭해서
아, 여기 또 한번 T1 롤드컵 우리 신상혁 형님의 전기 한번 받아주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shot! Super power 섹스!
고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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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춘이.
협곡의 지배자, invade의 악마 오른 1렙부터 말파이트 궁극기를 가지고 있는 챔피언. 좋았다. 아, 우리가 또 T1식 bottom 투원딜 양궁조합
압도적인 힘으로.
아니 하나만 먹자. 하나 먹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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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된다 안된다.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1레벨에 나 1레벨에 2스킬 점멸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인정할게. 이건 인정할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쉽게 무릎을 꿇지.
<laughs> 어쩔 건데? 어쩔 거지? 어쩔 거지? 어라라? 그래도 어쩔 거지? 어쩔 거지? 저쩔 거지? CS 연계지만 괜찮아. 다리우스는 점멸이 없어. 두려워하지 마. 다리우스를 두려워하지 마. 난 신이야. 다리우스는 인간이고 나는 신이야. 반신. 그냥 도끼 든 나무꾼일 뿐이야. 절대 무서워하지 마. 알겠어요?
대장간의 불길에 땔감이 필요한 법.
아! 아니? 그래서 다리우스랑 하실 때 무조건 덤불조끼 가세요. 웬만하면.
Q 피한단 마인드로 파수꾼 가면 안 돼요.
Q 피한다는 마인드로 파수꾼이요? 왜 니달리 창도 피하지 그래? 일라오이 E 스킬도 피하지 그래 이 녀석아. 피하기 쉽지 않아. 심지어 그리고 다리우스가 땡기고 쓰잖아. 다리우스가 애초에 E 스킬 땡기고 Q 맞추면 답도 없잖아. 아, 역시 오른 재밌다. 땡기면 킬각, 땡기면 킬각, 땡기면 킬각이라 했다. 아, 나 궁이 없네? 뭐야? 왜 궁이 없어? 으아! 으아! 뭐야, 씨네 왜 6레벨이 아니야? 야, 잠깐만, 잠깐만. 6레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쨌든 킬각이죠? 킬각. 쏠킬! 킬각, 킬각. 맞잖아. 잡았잖아. 오케이. 잡았네, 결국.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잡지 마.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인정. 이지하죠? 다리우스랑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 5stack 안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방금 전 거리 조절하면서 오키도키요 하는 모습이었고요.
오른 개사기네 진짜.
Exactly. 바로 그거죠. 빨리 해야겠죠? 이 오른? 매진 되기 전에 해야겠죠? 피들 여기 빼야 돼요, 피들. 아, 근데 진짜 엄청 온다, top을. 이거 무조건 우리 레드 털고 있어, 진짜로. 무조건. 여기 피들스틱 있다에, 진짜로. 예.
그렇죠? 이거 자체가 디테일. 금화 행동 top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느긋하게 복귀해서 CS 챙겨주고. 아, 잘한다, 잘해. 네 집 자식인지 모르겠지만 참 롤을 잘해.
행동이 금하면 뭐해, 티어가 금하여야지.
금화 행동을 꾸준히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금화가 돼 있는 거죠. 에? 꾸준히 그런 금화의 행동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내가 금화인지 금화가 나인지 그거 모르세요? 에? 내가 금화인지 금화가 나인지. 오! Easy! Fucking 다리우스 cat! Cat! 쉽잖아 그냥 게임이. 여러분들 top 초반에 2kill 먹고 아무것도 못하지요. 머리 아파. 오늘따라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왜 이러지? 오늘 거울을 좀 봤는데 그래서 머리가 아픈 건가? 머리가 아프지? 아, 도통, 치통, 롤통인가 랭크통인가 랭크통?
개리 형님은 탕후루 좋아하십니까?
탕후루요. 맛은 있는데 진짜 이빨이 썩어버릴 것 같아가지고 못 먹겠더라. 차마 못 먹겠어. 맛있긴 하더라.
가성비 개구려.
액수도 솔직히 말해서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어? 하나에 4,000원? 와, 진짜 말 안 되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다리우스야. 난 오른이라고 해. 오, 어? 이거 좀 위험한데? <laughs> 니네가 위험한데? 일로 갔잖아. 다 알아 이 녀석아. 어? 슬로우 맞고 airborne 맞고 이 녀석아. 맞았죠? 가자 누누. 시시기의 황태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지. 아, 뭐 요 정도. 아, 쉽잖아. 뭐 딜량 뭐 안 봐도 비디오죠. 그렇죠? 예. 준수. 상대 다리우스보다 무려 100이나 더 넣었고요. 4kill 2death 10어시. 상대 top은 3kill 9death 2어시. Top 차이, top 차이. 야야야. 이거 라디에이터를 틀어서 그런가? 이 밀폐된 공간에서 라디에이터를 틀어가지고 내가 머리가 아픈 건가? 환기 좀 시킬까? 한 판만 더 하고 그 칼춘이 들어갈게요. 환기. 이거 환기 효과 있대. 아, 저거 환기 효과 있다니까 진짜 저거. 아, 여러분 스펀지 안 보셨어요 진짜로? 저 몰라? 와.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네.
왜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다고 하지?
선풍기 틀고 자면 죽지 진짜로. 예? 머리 아픈 게 냄새 때문 아니죠? 저 냄새 안 나요 진짜로. 냄새 안 납니다. 와서 맡아보던가. 예?
냄새 안 나요 저. 냄새나게 생겼지만 냄새가 안 나요. 아시겠어요? 아, 근데 이렇게 재밌는 오른을 왜 사람들이 안 하지? 저는 너무 재밌는데 오른? 이해할 수가 없는데. 인생 절반 손해보는데 진짜로.
재밌으려면 탑베인했지.
아, 탑베인 생각보다 재미없어 짜루. 아니 이런 이 타격감, 이 진짜 데미지도 나오고 tanky하고 한타도 좋아. 왜 안 하지? 챔피언도 귀엽고 진짜 모름. 오, 뭐야 이거 진짜 그거 같다. 약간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디지몬 어드벤처의 피에몬이라고 아세요? 어린 시절 충격이었지. 워 그레이몬과 메탈 가루몬이 바로 그냥 원콤 나가지고 진화가 풀렸을 그 시절 피에몬. 야, 가자! 어, 왔다! 아! 추워! 들어가버려! 들어가버려! 1! 1! 1! 됐어 됐어. 게이드 게이드. 완벽한 이득. 슈퍼 이득 진짜. 이게 게임 이겼어. 게임 이겼어. 이게 1렙 오른의 2 airborne. 인베 질 수가 없다니까. 아, 너무 좋아. 미드, 야 이거 미드가 개털어야 돼 진짜. 이거 미드가 2kill 2어시거든요. 이건 조이가 카타리나 개털어줘야 돼. 와, 저 퍼킹 아가 저거 또 자기만 재밌는 딜교하네. 어? 다음 판 게넥톤 어떠냐고? 근데 내가 오늘 꿈을 꿨는데 칼춘이로 말파이트 하는 꿈을 꿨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어 맞다! 칼춘이로 탱커하면 안 되는데? 시청자분들한테 뭐라고 해야 되지? 막 이렇게 막 하다 깼어.
태몽이네 태몽이야.
태몽이라고요? 태몽 그거 아니에요? 그거 뭐 그 애기 그거 아니야? 내가 그걸 왜 꿔?
형 축하해.
<laughs>
하나, 둘, 셋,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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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안 죽을 것 같아요?
얍. 얍.
안 죽을 것 같아요? 안 죽을 것 같아요? 점화가 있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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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텔포 있어, 텔포 있어, 괜찮아. 텔포가 있으니까 괜찮아.
누가 안 죽는다고야?
아, 근데 진짜 점화 없었으면은 딱 사는 각이었는데 딱 이게 점화가 있네. 저 쉐꾸 새끼 저거. 아, 근데 저거 레넥톤이 Q 하면은 피업되거든요? 저 위험해요. Q 하면 제가 지기 때문에 참을게요.
아, 뭐야. 아, 점멸 쓴 듯. 이거 진짜 점멸 썼다 인정. 진짜. 6분 20초 오케이. 저 점멸 썼어요 진짜로. 뭔지 알죠? 오케이. 레토 노점멸. 따보? 너 이리 와봐.
하나, 둘, 셋, 얍. 얍, 얍.
제압되었습니다.
캣! 고춘이가 넣은 덫. 됐다. 넌 진짜 큰일 났다 이제. 오른한테 제압한 거 아닙니다. 이거 오른한테 제압하는 거 굉장히 실수한 거예요 진짜로. 아니야 이거 샤코가 진짜 나댔어. 이거 진짜 너무 깝쳤어. 말죽거리 잔혹사 보셨죠? 말죽거리 잔혹사. 진짜 이 오른한테 우유를 던진 거지. 바로 옥상으로 따라와. 아니 진짜 머리 아프다. 이거 라디에이터 때문에 그런가? 아까 제가 운동 갔다 와서 1시간 2시간 정도 잤거든요 저기서. 그 라디에이터 틀어놓고. 그래서 그런가? 약간 이렇게 두통이 있을 때 맨날 그 만화 보면은 주인공이 각성하던데 막.
형은 주인공이 아니야.
여러분들 인생에는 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에요. 형 머리면은 엑스트라에서 죽는 쪽이라고요? 아니에요. 그 엑스트라도 엑스트라 시점에서 보면 주인공이에요. 그거 죽고 이세카이 간다잉? 어? 자, 아무것도 모르면서 정말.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제압돼? 아, 샤코가 잘하네 내가 보기엔. 그쵸? 와, 11kill 중에 샤코가 10kill 관여야? 미쳤는데요?
마스터 구간에도 샤코가 통한다는 건 샤코가 좋다는 건가?
마스터 구간에서 샤코요? 아, 여러분들 마스터 구간 족밥이라니까요 진짜로. 써야! 주인공 역시 난 주인공이었어. 기가 막히잖아 그냥. 전광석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뭐라? 들어와! 그렇지. 끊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와, 이거는 진짜 진짜 0.5 제우스 선수였다 진짜로. 와, 정말 정말 잘했다 진짜로. 와, 대박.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조금 쑥스럽지만 top 차이가 굉장하네요 정말. 아하, 정말 0.5 너무 후하고 0.0125 제우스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이상은 안 돼. 오케이. 이제 두통이 나니까 게임을 잘하는데요 여러분들. 옛날에 그 그랜드 마스터의 시절의 기억을 되찾는 건가?
일로와. 춤추는 작은 카타리나. 오우! 너 이렇게 잘하냐 근데 진짜로? 오른이 좋은 건가?
오른 6킬었어.
오른 6킬.
와, 오른 6킬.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먹을 수밖에 없는 거 먹은 거예요. 제가 킬딸 친 게 아니고 워낙 좋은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내 입에 들어온 저의 정당한 월급이랄까? 게임 쉽잖아. 그냥 오른 하면. 칼춘이 하면 게임이 어려워. 오른 하니까 얼마나 쉬워 게임이. 어? 아, 슈댕 이거 칼춘이 6kill 하면 아무 말도 안 하고. 어? 어이. 에이! 야, top 2렙 차 C 30개 차이. 그냥 오른 고르고 그냥 Q 돌리면 점수가 복사가 된다? 와, 말이 안 된다.
야, 제우스.
왜 불러?
어? 뭐라고? 야, 너는 그 정글이잖아. 너 오우너 선생님 아니야? 우리 제우스인데 왜 네가 대답해? 아주 웃긴 녀석일세. 어? 왜 리신이 대답해? 내가 칠라 그러는데 씨. 오케이! 아, 그냥 뭐 오른 걸어 그럼 그냥 top 돌리면 점수가 그냥 따박따박, 어? 공무원 월급처럼 따박따박 나오네 그냥. 이 쉬운 걸 왜 안 해? 칼춘이 하러 가야지. 아, 참 재밌어 이거 오른이. 여러분들, 이게 저는 진짜 오른만 할 수 있어요. 다른 챔프 안 해도 돼. 사실 칼춘이 진짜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오른만 하다 보면은 맨날 영상이 똑같아져가지고 칼춘이 하는 거지. 나는 오른만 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진짜 다음 시즌 기대한 이유가 뭐냐면, 솔직히 말해서 다리우스, 레넥톤 같은 저런 애들 은근 할만해. 근데 오른이 힘들었던 게 잭스, 피오라, 카밀이잖아. 이 세 명이 공통점이 뭐야? 심파자잖아. 그래서 난 심파자 없는 다음 시즌 너무 기대되긴 해. 솔직히 다리우스, 레넥톤 초반 라인전 조금 빡세긴 한데 어느 정도 할 줄만 알면, 거리 조절만 할 줄만 알면 제가 보여준 것처럼 쉽거든. 생각보다 할만해요. 물론 그냥 뭐 후반 가면은 당연히 좋은 것도 맞고, 다음 시즌 진짜 기대 중이야 정말로. 심파자 없는 게. Super power sex! Super power sex! Super power sex! Super power sex! Super power sex!